알리셨네.
알렐루야.
할렐루야.
주님이 말씀하신다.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를 사람 낚는 어부로 만들리라. 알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예수님께서 겐네사렛 호숫가에 서 계시고 군중은 그분께 몰려들어 하느님의 말씀을 듣고 있을 때였다. 그분께서는 호숫가에 대어놓은 배 두 척을 보셨다. 어부들은 거기에서 내려 그물을 싣고 있었다. 예수님께서는 그 두 배 가운데 시몬의 배에 오르시어 그에게 무태에서 조금 저 나가 달라고 부탁하신 다음 그 배에 앉으시어 군중을 가르치셨다. 예수님께서 말씀을 마치시고 나서 시몬에게 이르셨다. 깊은 데로 저 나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아라. 시몬이 스승님, 저희가 밤새도록 애썼지만 한 마리도 잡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나 스승님의 말씀대로 제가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그렇게 하자 그들은 그물이 찢어질 만큼 매우 많은 물고기를 잡게 되었다. 그래서 다른 배에 있는 동료들에게 손짓하여 와서 도와달라고 하였다. 동료들이 와서 고기를 두 배에 가득 채우니 배가 가라앉을 지경이 되었다. 시몬 베드로가 그것을 보고 예수님의 무릎 앞에 엎드려 말하였다. 주님, 저에게서 떠나 주십시오. 저는 죄 많은 사람입니다. 사실 베드로도 그와 함께 있던 이들도 모두 자기들이 잡은 그 많은 고기를 보고 몹시 놀랐던 것이다. 시몬의 동업자인 제베대오의 두 아들 야고보와 요한도 그러하였다. 예수님께서 시몬에게 이르셨다. 두려워하지 마라. 이제부터 너는 사람을 낚을 것이다. 그들은 배를 저어다 무태에 대어 놓은 다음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랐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평화를 빕니다.
평화를 빕니다.
오늘 바오로 사도가 여러분을 칭찬해 주네요. 여러분이 모든 영적 지혜, 깨달음을 얻어서 하느님의 뜻을 아는 지식으로 충만해졌답니다. 그리고 온갖 올바른 행동 또 선행으로 열매를 맺고 살아간답니다.
잘 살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들. 작은 변화들이지만 여러분들 눈여겨보면 우리 파킹랏에 농구대 이렇게 폴대만 있었죠. 그게 없어졌습니다. 그리고 또 얼마 전까지는 그 컨테이너 안에 쓰레기 가득했던 것을 치웠고요. 그만큼 우리 성당 안에 있는 무언가들이 다 정리된 거죠. 그리고 또 큰 공사 중에 하나인 이제 한국 돈으로 1억이 넘어가는 공사, 카펫 공사도 끝냈고요. 사람들이 조금씩 조금씩 몰려듭니다. 마치 이 어부인 베드로와 그 사도들이 하루 종일 밤새도록 그물을 던져도 수확 하나 없던 것이 지금은 이제 사람들이 모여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clears throat> 이곳에 와서 아까 사도 바오로가 얘기했던 것처럼 지혜가 충만해지고 사랑이 풍부해지고 하느님의 뜻을 맞들이게 되고 그래서 삶에 좋은 결실을 맺고 있습니다. 잠깐 방심하면 그냥 쓱 지나가 버리지만 이 안에 지금 좋은 일들이 이렇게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이루어지고 있는 겁니다. 감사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것은 1회로 끝나지 않고 이제 이것을 스타트로 해서 점점 점점 고조되어서 또 이렇게 점점 성장해 나갈 겁니다. 우리가 이런 태도를 잃지 않고 유지한다면요. 지난주 일요일 날 우리 주일학교 아이들, 또 주일학교 엄마 아빠, 또 아리 선생님들이 우리 카펫 공사하고 난 뒤에 먼지가 뽀얗게 앉아있는 교실들을 청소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전주는 또 사목회장님께서 자부의 형제들, 또 다른 어떤 주변에 있는 남성분들과 함께 성전 뒤쪽에 오랫동안 쓰지 않고 적재되어 있던 그런 기물들을 다 정리하고 늘 소방서에서 이 불법이다, 화재 위험이 있다, 치워라 라고 경고를 받았지만 감당을 못했던 것들을 정리했습니다. 근데 그게 제가 공지상에 알리고 도와주십시오 하고 된 게 아니라 자발적으로 그렇게 된 겁니다. 제가 와서 부탁하지 않아도 그렇게 된 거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 이 모든 증거들이 우리 본당이 조금씩 조금씩 생기를 얻어가고 활기를 얻어가고, 그래서 성당에 충실히 나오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또 성당을 멀리했던 냉담자들, 또 세례받지 않은 사람들마저도 성당으로 와서 이제 지혜가 출중해지고 사랑이 풍부해지고 하느님의 가치를 알아가고 자기 삶의 열매를 맺고 있는 겁니다. 선교는 왜 해야 될까요? 왜 그렇게 그리스도 교회에서 그리스도를 알리고 그리스도교, 천주교의 가치를 선포하려고 할까요? 우리 세력을 넓히고 싶어서 그럴까요?
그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구원받게 하기 위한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삶의 한계에서, 죄악의 상태에서, 또 스스로는 잘 살고 싶지만 잘 살지 못하는 그런 굴레에서부터 해방되고 본인이 갖고 있는 개성에 맞게, 본인이 갖고 있는 자기의 품성에 맞게, 또 가능성에 맞게 날개를 펴게 하기 위해서 복음을 전파하는 겁니다. 이번에 한국 학교에 우리 보통 주일학교 학생들이나 우리 본당의 아이들 중에 그 영어권 아이들이 한국어를 배우는데 등록을 대부분 하는데, 교회에서 아이들이 한 6명인가 7명인가 등록을 했답니다. 그리고 한국학교 선생님을 구하는데도 그동안 참 많이 힘들어서 한국학교 교장 선생님은 엄마들 쫓아다니면서 교사해 주세요라고 매달렸는데, 이번에는 그 교회 다니신 분들도 한두 명 이렇게 선생님이 되셨답니다. 그게 어떤 증세일까? 물론 그 전에 우리 교장 선생님의 친구분이, 교회 다니는 분이 와서 도와주고 그렇게 해서 퍼져나가긴 했지만, 와서 보니까 이 성프란치스코 한인성당은 꼭 종교적으로 그 천주교만 고집하는 게 아니라 하느님의 사랑으로 모든 사람들을 품고 있다는 것이 입소문이 났기 때문일 겁니다. 제가 서품 받을 때 그 성구를 선택한 구절이 있는데요. 그 구절이 시편 119편 9절입니다. 젊은이가 어찌 깨끗한 길을 가오리까? 당신께서 일러주신 말씀대로 살면 되오리다. 이렇게 그 성구를 정했습니다. 2004년 서품 받았으니까 지금 몇 년쯤 됐나요? 한 15년쯤 됐나요? 정할 때는 몰랐는데, 마치 꼬마 신랑이 장가 갔을 때는 뭐가 뭔지 몰랐는데 이제 커가면서 신랑의 구실을 하는 것처럼 서품 받을 때는 몰랐는데, 이제 오늘 저녁에 성시간에 성구를 쭉 이제 성경 말씀을 찾다 보니 내 살아나오리라 이 몸을 언약대로 지켜주소서, 희망이 어긋나게 하지 마옵소서, 이런 구절을 이제 찾게 된 거죠. 근데 이 시편 구절이 같은 119편에 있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찾은 성구하고 지금 오늘 성시간에 나올 성구가 같은 맥락을 이루는 겁니다. 저는 이렇게 해야 된다라는 그런 규정, 법을 상당히 싫어합니다. 조금 자유로운 영혼, 조금 틀에 매이지 않고 싶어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형식과 틀을 막 넘나들기를 좋아하거든요. 근데 오늘은 왠지 내가 어떻게 해야지 잘 살 수 있을까? 내가 경험 없는 내가, 혈기만 왕성한 내가 어떻게 해야 이 삶을 잘 살아갈 수 있고 우리 교우들을 잘 이끌어갈 수 있을까를 고민할 때 당신께서 일러주신 말씀대로 살면 되오리다. 근데 그 말씀을 일컬어서 계명이라고 했던 겁니다.
딱딱하고 어렵게 규정을 지켜야 될 것이 계명인 줄 알았는데 오늘 이렇게 보니까 내가 살아나오리니 이 몸을 언약대로 붙드시옵소서, 내 희망이 어긋나게 하지 마옵소서, 저는 당신의 계명길을 따르겠습니다 라는 그 말이 보니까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라는 그런 딱딱한 명령조의 계명이 아니었고, 지혜로운 엄마가 아이들한테 이거 장난감 가지고 놀았으면 치우지 않을래? 네가 갖고 있는 이거 두 개 네 건데 혹시 친구한테 하나 주지 않을래? 이거 치워, 이거 친구 줘. 이렇지 않고 아이에게 동의를 얻어서 아이가 기분 나쁘지 않게 아이를 변화하고 성숙하게 하는 것처럼 하느님께서는 계명길로 나를 이끄실 때 이렇게 하시오 저렇게 하시오 라고 딱딱하게 말씀하시지 않고 부드럽게 재언하시면서 나를 변화시키고 계시구나. 내가 그때는 몰랐지만 서품 받을 때 이 성구를 선택할 때 주님 당신께서 일러주신 말씀대로 살면 되오리라 라고 했던 게 바로 그런 측면의 것에 내가 이렇게 부합해 가는 거구나. 그래서 오늘 저도 여러분한테 바로 사도가 여러분들을 축복해 주네요, 칭찬해 주네요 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살고 있는 삶이 충분히 지혜의 깨달음을 통해서 하느님을 잘 알고 사랑을 알고 또 삶의 실천으로 잘 살고 있다라고 칭찬해드리고 싶고, 이렇게 하세요, 사랑하세요, 기도하세요, 공부하세요 라가 아니라 여러분 충분히 잘 살고 계시네요. 아이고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때문에 우리 성당이 많은 다른 사람들도 복음의 가치를 깨달아 갑니다. 그리고 하느님을 몰랐던 사람들도 그 가치에 맞들여 갑니다. 그리고 같은 하느님을 믿지만 다른 방향의 종교를 길을 가고 있는 이들마저도 우리 성당 안에서 그 길을 찾고 있습니다. 우리 성당 점점 깨끗해지고 더 나아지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게 여러분들이 먼저 하느님을 깨닫고 사랑하고 그것을 스스로 자기의 에너지들을, 자기의 그 시간들을 봉헌하고 헌신해서 이렇게 변한 겁니다 라고 이제 제가 말씀해 드리는 거죠. 그런 여러분의 삶이 바로 주님의 계명길을 따르는 겁니다. 주님의 제시하신 그 목표를 이미 잘 살고 있는 겁니다. 이보다 더 좋을 수 없다, 뭐 이런 말이 있죠. 여러분들이 사시는 이 삶보다 더 잘 살기는 힘듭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여러분 자신에 감사하시고 좀 만족하시고 또 너무 높은 이상 잡지 마시고 지금 이 순간을 먼저 탄탄히 잘 다지고 난 뒤에 또 힘이 생기고 또 동기부여가 생기면 성령의 도움을 받아서 더 높은 단계로 나아가시면 됩니다. 나아갈 수 있는 방법은 제가 제시해 드리겠습니다.